안녕하세요. 자바 기반 안드로이드 윤재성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ctionBar Navigatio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ActionBar예요. ActionBar 좌측에 이러한 아이콘을 배치해서요, 뒤로 가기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콘을 표시하게 한다고 해서요, 뒤로 가기 기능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를 눌렀을 때 뒤로 가기 기능을 직접적으로 구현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Project 클릭해 주시고요. Empty Activity에 Next입니다. 얘는 ActionBar Navigation이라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onBar Navigation이라고 만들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먼저 View Binding부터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radle Script 클릭해 주시고 build 점 gradle입니다. View binding은 enabled는 true라고 주겠습니다. View binding now 눌러주시고요. 자, main activity 가겠습니다. Activity main binding, activity main binding이라고 해주시고요. Activity main binding은 activity main binding 점 inflate get layout inflater 가겠습니다. Activity main binding 점 get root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주시고요. 자, 먼저 어, ActionBar를 어, 배치를 해서요. 어, 먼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어, 화면부터 구성을 하도록 할게요. 자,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 가주시고요. activity underbar 어, main 점 엑스엠엘 띄워주시고 text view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straint layout에서 마우스 클릭 convert view, linear layout에 apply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near layout 클릭해 주시고 orientation을 vertical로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상단에다가 text view를 하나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ext view 클릭해 주시고 text appearance는 large 주시고요. 다음에 버튼 하나 배치하겠습니다. 아, 요 text view 클릭해 주시고 요 text view는 main activity의 화면이라는 거를 표시하기 위해서요. text view의 텍스트에다가 main activity라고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 자, 다음에 버튼 하나 배치해 주시고요. 자, 버튼 하나 배치해 주시고 이 버튼의 텍스트는요. 자, second activity 실행이라고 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시고요. 자, 이거를 누르면 second activity를 실행하게 만들도록 할 겁니다. 자, activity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앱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자, activity 여기에 empty activity 골라주세요. 클릭해 주시고요. 얘는 자, second activity 라고 주겠습니다. 해주시고 finish 주시고요. 자, 어, activity second binding second binding 해주시고요. Activity second binding은 activity second binding inflate get layout inflater 주시고요. Activity second binding get root 해서요. View binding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activity underbar second 점 엑스엠엘로 갈게요. 가주시고 자, constraint layout을 linear layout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클릭 convert view 클릭해 주시고요. Linear layout에 apply, 또 linear layout 클릭해 주시고 orientation은 vertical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ext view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요. 이 text view의 텍스트는 자, second activity 그리고 text appearance는 large로 주겠습니다.
자, 설정해 주시고요. 자, 먼저 main activity 가서 activity를 실행시키는 코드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클래스 버튼 일 click listener implements onClick listener입니다. Click method overriding 해주시고요. 자, intent second intent는요. 자, new intent main activity this second activity this 가겠습니다. 자, class 그리고 start activity second intent 세팅하겠습니다. 해서 버튼을 누르면은 second activity가 실행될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자, 버튼에 이 listener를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일 click listener, listener 일은요. new 버튼 일 click listener activity main binding button set on click listener listener 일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하셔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주시면은 이렇게 뜨고요. Second activity 실행 눌러주시면 이렇게 second activity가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그러면은 어, second activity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ction bar의 좌측에 어, 뒤로 가기 버튼을 하나를 배치하도록 할 겁니다. 자, 해서요. 자, 먼저 action bar 객체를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action bar 안드로이드 X 걸로 골라주세요. Action bar는 get support action bar 해주시고요. 자, 홈 버튼을 활성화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타이틀 좌측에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action bar set home button enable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이 홈 버튼을 노출을 시킬 겁니다. 홈 버튼을 노출시킨다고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action bar set display home as up 어, enabled true 넣어주겠습니다. 한번 실행해 볼게요.
해주시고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홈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누른다고 해서 뒤로 돌아가는 기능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아이콘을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아이콘을 설정해 준다라고 하겠습니다. ActionBar set home as up indicator 여기다가 이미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mipmap에 있는 ic underbar launcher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주시면, 주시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아이콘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런 아이콘 따로 설정 가능하시고요. 자, 이거는 주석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요, 그럼 이거를 눌렀을 때 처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얘도 이 ActionBar에 배치되는 하나의 메뉴입니다. 메뉴고요. 그러면 이제 이 메뉴의 아이디를 알아야지 그 다른 메뉴들과 뭔가 다르게 분기해서 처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옵션 메뉴니까 on options item selected 해주시고 integer item 아이디는 item 점 get item id switch item id 해주시고요. 얘는 아이디가요, android 점 r 점 아이디 점 home이라는 이름으로 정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홈 버튼, 홈 버튼을 눌렀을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홈 버튼도 그 ActionBar에 있는 그냥 메뉴와 동일하고요. 위치가 그냥 왼쪽에 있다 뿐입니다. 그리고 얘는 아이디가 android 점 r 점 아이디 점 home으로 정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 현재 activity를 종료한다고 할게요. 그래서 finish 이렇게 정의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상단에 그 이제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얘도 메뉴를 누른 거기 때문에 얘가 자동으로 호출이 되고요. 그 메뉴의 아이디가 이거이기 때문에 여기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해주시고 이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뒤로 가기 기능을 구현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onBar의 홈 버튼을 이용하시면 뒤로 가기 기능을 구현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홈 버튼을 노출시켰다고 해서 뒤로 가기 기능이 생기는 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메뉴처럼 처리하셔서 현재 activity를 종료시키는 작업을 해, 하셔가지고 뒤로 가기 기능을 구현을 해주셔야만 됩니다. ActionBar Navigation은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